오늘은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암호화폐 타이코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타이코의 가격은 육백칠십일 점 오 원으로 전일 대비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은 단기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어, 중기적 관점에서는 아직 변곡점을 확실하게 넘은 것은 아니라는 점을 짚고 가야 합니다. 고가는 육백칠십오 점 구 원, 저가는 육백사십팔 점 이 원이었고 종가는 고점 부근에서 마무리된 것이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점은 단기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유월 중순부터 급격한 하락세를 경험한 후 칠월 초부터 서서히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서서히 증가하는 것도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칠월 중순 이후 양봉이 꾸준히 출현하면서 매수세가 점차 강해지고 있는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칠백 원 초반대에서는 아직 저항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돌파하는 여부가 향후 방향성의 결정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타이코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코는 이더리움 기반의 ZK 롤업 프로젝트로 레이어 투 확장성과 탈중앙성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는 기술적 강점을 지닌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주요 이슈로는 타이코 mainnet의 안정화 관련 업데이트와 커뮤니티 중심의 거버넌스 강화를 위한 준비 작업이 있습니다. 특히 지난 몇 주간은 타이코 개발팀이 기술적 완성도와 보안 강화를 중심으로 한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면서 장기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최근 일부 암호화폐 전문 커뮤니티에서는 타이코의 DeFi 연동 가능성과 NFT 확장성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어, 타이코 토큰의 실제 사용성과 생태계 확장 전략이 구체화된다면 향후 가치 상승의 기폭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기술은 완성되었고 이제는 생태계 확장과 사용자 유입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향후 타이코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진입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백 원에서 칠백오십 원 구간에서 강한 저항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 구간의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를 돌파하게 된다면 다음 저항선은 팔백오십 원에서 구백 원 사이로 예측됩니다. 반대로 육백사십 원 이하로 하락하게 될 경우 다시 한번 바닥 재테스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레이어 투 솔루션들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타이코 역시 그 흐름에 따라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생태계의 확장과 함께 ZK 롤업 기반 프로젝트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타이코에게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더리움 경쟁 프로젝트들과의 기술력 및 파트너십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지가 핵심 과제가 될 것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타이코는 현재 기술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국면이며 단기 반등의 가능성이 엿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강세 전환을 위해서는 칠백 원대 돌파와 거래량 동반 상승이 필요합니다. 예, 중장기적으로는 메인넷 안정성과 생태계 확장을 기반으로 한 긍정적 전망도 가능한 만큼 투자자들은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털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략 수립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 정보를 찾다가 우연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정보가 넘치는 시대, 그만큼 사기, 도용, 사칭 같은 피해 사례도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은 바로 그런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한 공지이자 안내입니다. 여러분이 정확하고 안전하게 정보를 받아볼 수 있도록 꼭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아주 중요합니다. 요즘 저희 차트콘다 채널을 사칭해서 접근하거나 도용된 계정으로 연락을 시도하는 사기 시도가 발생하고 있다는 신고가 어, 접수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에게 어, 먼저 연락해서 어, 금전을 요구하거나 특정 계좌로 입금을 요청하는 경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절대 응하지 마세요. 저희 차트콘다에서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금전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구독료, 입장료, 정보료 등 일체의 비용은 없습니다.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정확한 연락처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여기에 문자로 숫자 일만 전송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복잡한 절차도 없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코인 육육일일 아이디로 바로 검색해보세요. 실시간 소통도 가능하고 빠른 정보 전달도 이루어집니다. 단 중요한 건 꼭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안내드린 번호로만 연락해주세요. 이외의 번호나 유사 번호는 모두 사칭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다가와 같은 코인 정보다, 같이 투자하자, 이 주소로 입금해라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셔야 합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모두 무료로 제공합니다. 코인 시장 분석 리포트, 단기, 중기 세력 움직임 정보, 주요 매집 포인트 정리, 거래소 상장 정보, 시점 분석, 상승 시그널, 알림까지. 입장료 없습니다. 구독료도 없습니다. 정보료도 없습니다. 심지어 가입비조차 없습니다. 이 모든 건 코인 시장에 참여하는 분들께 정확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통해 시장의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자는 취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누군가에게 정보를 받으셨고 가입하려면은 입금하세요, 유료방 입장비가 필요합니다 라는 식의 말을 들으셨다면 즉시 의심하고 연락을 중단하세요. 그리고 공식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확인 요청을 해주세요. 필요하다면은 관련 사례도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적극 대응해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돕겠습니다. 사기는 언제나 어, 친절한 말투와 믿을 듯한 포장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해요. 돈이 오가는 순간 이미 늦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 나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자나 텔레그램, 카카오톡으로 숫자 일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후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시간 낭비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로 필요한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인 시장은 정보 하나로 수익이 갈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은 그 정보가 정확하고 정직한 출처에서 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력의 움직임, 상승 전조, 거래소 상장 계획, 이런 것들은 그냥 검색한다고 나오는 정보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기에 가까운 유료방을 이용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 무료 제공, 안전한 커뮤니티. 이 세 가지가 저희가 운영하는 시스템의 핵심 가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 가능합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 그리고 사기 걱정 없는 투자 정보. 이제는 차트콘다와 함께 경험해보세요.